일반적으로 가족 구성원 중 가장 먼저 대장암 진단을 받은 사람의 진단 시점보다 십 년 일찍 검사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용종처럼 보여서 용종을 절제를 했는데 조직 검사에서 점막에 국한된 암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원장님, 먼저 이 대장내시경은 어떤 검사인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대장내시경 검사는 항문을 통해 내시경을 삽입하여 대장 내부를 직접 관찰하는 검사입니다. 대장 내에 생기는 염증, 용종, 종양 등 진단하고 필요한 경우 조직 검사를 하거나 용종을 제거하는 등 치료 목적으로도 시행됩니다.
네, 원장님, 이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아야 하는 시기가 궁금한데요. 이 예를 들자면 어떤 증상이 있을 때 대장내시경을 받는 것이 좋을지, 또 검사를 받아야 하는 나이가 따로 정해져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우선 복통, 변비, 설사, 혈변 등 소화기 증상이 있거나 이유 없는 빈혈, 체중 감소 등의 경우 대장 질환의 유무를 확인하기 위해 대장내시경 검사를 시행합니다. 또한 대장 용종은 대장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이를 발견하고 제거하는 데 대장내시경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장암은 초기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아 정기적인 검사가 권장됩니다. 현재 국가에서는 오십 세부터 대장암 검진으로 분별 잠혈 검사를 시행하고 있으며 잠혈 양성일 경우에 대장내시경 검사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이십에서 사십구 세의 대장암 발병률이 십만 명당 십이 점 구 명으로 가장 높아서 검진 시작 시기를 사십오 세로 낮추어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후 검사 주기는 개인의 위험 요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원장님, 이 대장암은 가족력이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언제부터 검사를 받으면 좋을까요?
네, 대장암 가족력이 있다면 사십오 세 이전이라도 대장암 발생 위험이 증가하므로 일반적으로 가족 구성원 중 가장 먼저 대장암 진단을 받은 사람의 진단 시점보다 십 년 일찍 검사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 같은 염증성 장질환자는 담당 전문의와 상담하여 검진 시기와 방법을 결정합니다. 유전성 대장암 증후군 환자의 경우 더욱 어릴 때부터 적극적인 대장암 검진이 필요합니다.
네, 심각한 증상이 있기 전에도 이 대장암의 의심스러운 증상이 있을까요?
네, 빈혈, 체중 감소와 같은 전신 증상이 없더라도 대장암이 발견될 수 있습니다. 대장암의 의심스러운 증상은 주로 복통, 변비, 설사, 혈변 등의 증상이 일반적이지만 증상 없이 건강검진만으로 대장암이 발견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내시경 중에 용종이라는 단어를 많이 듣게 되거든요. 그런데 원장님, 용종이라는 게 정확히 뭘까요?
네, 용종은 우리 몸의 점막 조직이 비정상적으로 자라 혹처럼 돌출된 것을 의미합니다. 다양한 장기에서 발생할 수 있지만 주로 대장, 위, 코, 자궁 등에서 흔히 발견됩니다.
어, 그렇다면 이 검사 중에 발견되는 모든 용종은 절제를 해야 되는 걸까요?
네, 정확한 진단 및 치료와 대장암의 예방을 위해 검사 중 발견되는 모든 용종을 다 절제해야 합니다. 단, 매우 작은 크기의 과형성 용종의 경우, 특히 직장이나 구불결장에 위치한 경우에는 반드시 절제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예외적인 경우이며 대부분의 경우에는 용종을 제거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네. 이 용종 절제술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 건지도 궁금합니다.
네, 용종은 모양에 따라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버섯처럼 줄기가 있는 모양을 하고 있는 유경성 용종이 있습니다. 이런 용종은 절제할 경우 출혈의 가능성이 높아서 절제 후 줄기 부분을 클립으로 결찰하거나 절제하기 전에 클립으로 결찰한 후에 절제술을 시행합니다. 두 번째로 줄기 없이 납작하게 대장벽에 붙어있는 형태의 편평 용종입니다. 이런 용종은 크기가 작을 경우 올가미로 잡고 물리적으로 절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술 중 출혈이 발생할 수 있으나 대부분 지혈이 됩니다. 그러나 크기가 클 경우 깨끗이 절제되지 않는 경우가 많으므로 절제하기 전에 점막과 점막하 조직을 분리하여 점막을 융기시킨 후 절제하게 됩니다. 이런 시술을 점막하 종양 절제술이라고 합니다. 색소를 섞은 생리식염수를 인젝터라는 바늘을 통해 점막 밑으로 주입하여 점막을 점막하 조직과 분리한 후에 올가미로 용종을 잡고 전기를 흘려보내 절제하는 시술입니다.
이 대장내시경은 대장암 예방에도 큰 역할을 한다고 알고 있는데요. 이게 맞을까요, 원장님?
천구백구십삼 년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이라는 의학 저널에 대장내시경 용종 절제술을 통한 대장암 예방이라는 제목의 논문을 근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구 대상은 대장내시경 검사 중 하나 이상의 대장 또는 직장 선종을 제거한 천사백십팔 명의 환자로 구성되었습니다. 이후 환자들은 평균 오 점 구 년의 추적 관찰 기간 동안 정기적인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았고 대장암 발생률을 확인했습니다. 성별, 연령, 용종 크기를 보정한 후에 대장암 발생률을 대장 용종을 제거하지 않은, 어, 세 개의 인구 집단과 비교를 했습니다. 환자의 구십칠 퍼센트가 추적 관찰되었고 팔십 퍼센트가 예정된 대장내시경 검사 중 일 회 이상 재진을 받았습니다. 대장내시경 검사에서 무증상 초기 대장암 환자가 다섯 건이 발견되었습니다. 증상이 있는 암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세 대조군의 예상 대장암 발생률은 각각 사십팔 점 삼 건, 사십삼 점 사 건, 이십 점 칠 건으로 대장암 발생률 감소율이 각각 구십 퍼센트, 팔십팔 퍼센트, 칠십육 퍼센트였습니다. 결론적으로 대장내시경 용종 절제술은 예상보다 대장암 발생률을 낮추었다는 것입니다.
원장님, 대장 용종 절제술만으로도 대장암이 치료된 경우가 실제 사례가 있을까요?
네. 실제로 용종처럼 보여서 용종을 절제를 했는데 조직검사에서 점막에 국한된 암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를 영기암이라고 하는데요. 이 용종 절제술만으로도 진단과 치료를 동시에 하게 됩니다. 또 실제로 용종처럼 보이는 점막하 종양이 있었는데요. 제가 지난주에 시술한 여자 환자분인데 요, 어, 점막하 종양 절제술을 통해서 깨끗이 제거를 했습니다. 근데 조직검사에서 신경 내분비 종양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었는데요. 이런 경우는, 어, 진단과 치료를 동시에 하게 되고 환자분은 굉장히 안도해 하셨습니다.
아, 저도 연기암은 오늘 처음 들어보는데 그 정도로 이 대장내시경이 정말 중요한 것 같네요.
어, 대장내시경 검사는 안전한 검사고요. 특별히 숙련된 검사자에 의해서 술기가 진행된다면 합병증이 거의 없는 검사입니다.
원장님, 오늘의 하이포인트를 간략하게 정리해 주신다면요?
대장내시경 용종 절제술은 대장암 예방의 효과적인 치료법이므로 복통, 변비, 설사, 혈변 같은 소화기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바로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으시고, 대장암 가족력이 있다면 사십오 세 이전이라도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으시길 추천합니다. 대장암 가족력이 없고 증상이 없는 경우에는 사십오 세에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아보시길 추천합니다.
네, 원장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기철 원장님과 함께 대장내시경의 용종 절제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대장내시경, 막연히 어렵고 또 무섭게만 느끼셨던 분들도 오늘 방송을 통해서 검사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느끼셨을 것 같은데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